근데 뭔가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군단의 방패가 1200원 된 거 되게 괜찮은 것 같거든? 그래서 차라리 군단의 방패를 좀 많이 올려볼까? 이것도 군단의 방패고 이것도 군단의 방패거든? 저녁갑주, 솔라리, 이거 작쇼 다 군방이니까. 이군단 오른 군단의 방패가 싸진 걸 좀 이용한 거죠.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그 군방 두 개 섞는 거 되게 괜찮은 느낌일 수도 있어. 군방 두 개 섞는 거 1200원이니까. 군방에 스킬 가속도 있고. 내가 어디서 봤거든? 어디서 봤는데 아이템 효율 표를 봤거든요? 이게 1200원인데 방마저 30, 30에 스킬 가속 10이어가지고 되게 좋다라고 들었어. 근데 이게 상위템이 작쇼랑 가고일을 갈 수 있거든? 그 뭐 밤이 소템으로 밤이 간 다음에 짝짝 올리고 그냥 오무그 느낌 딱 가도 괜찮지 않을까? 뭐 이렇게 되겠지? 어? 이건 어때? 괜찮은데? 치감이랑 많아요? 뭐 치감 필요하면 이거 안 가고 전불 가는 거지. 치감 필요하면 이거 안 가고 이거 가야지 뭐. 뭐 이렇게 가야지. 그리고 아까 뭐 증오의 사슬 이야기도 나왔는데, 이게 오른은 다른 애들이랑 좀 다른 게 이 패시브가 체력 방마저가 10%만큼 증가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밑에 현재 증가 수치 나오잖아. 밑에 방어력 1, 마법저항 0, 체력 2, 2 나오죠 밑에. 그러니까 이게 오른이 방마저 올리면 좋은 이유가 이게 10% 더 올라가. 보이죠? 7, 6, 2. 그러니까 지금 방어력이 60이 올랐잖아? 방어력이 지금 60이 올랐어요. 이게 30, 30이니까 더 올랐죠? 7, 6. 그러니까 10%니까 내가 60이 올랐지. 그러면 66이 올라요. 60에 10%는 6이니까 지금 66이 올랐죠? 그러니까 방마저 가는 아이템이 되게 오른한테 효율이 되게 좋아 이게. 물론 체력도 올라가. 체력도 올라가긴 하지만 이게 방마저는 두 개니까 방마저는 두 개이기도 하고, 그리고 쿨감까지 붙어있잖아? 군단의 방패에 또 쿨감까지 있기 때문에 버릴 게 없다. 체력은 뭐 룬으로 조금 커버해주고, 뭐 과잉성장, 착취도 이제 스택 쌓이면은 영구적으로 체력 5가 올라가거든요. 다양한 룬으로 좀 커버해주고, 또 나중에 결국 작쇼 올리면 이게 또 강화되면 또 체력도 높거든요. 550, 2500 되고, 그 다음 가골 간 다음에 오무구 어차피 올릴 거니까. 그리고 이제 가장 궁금하신 질문이 그거일 수 있잖아. 아니 그러면 이거 두 개 가지 말고 그냥 군단의 방패 하나 가고 작쇼 올리고 군단의 방패 하나 올리면 되지 않나요? 라는 이제 궁금증이 당연히 있겠죠? 근데 봐봐요. 해신작수 3,000원이죠. 체력 400에 방마저 30, 30 스킬 가속 20이거든? 3,000원에? 그러니까 이게 1,200원? 이것도 1,200원이야. 요게 1,200원이야 여러분들. 체력 350에 스킬 가속 12 1,200원이야. 그러니까 또 이게 조합비, 완성비가 또 600원이야. 그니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이거 두 개 올리고 그 오른 패시브 때문에 방마저 66 받고 여기서 올리는 게 이 가격면으로 유리하다 라는 결론에 이르러서, 이게 그냥 제가 뭐 그 홍대병 돋아가지고 그냥 간지나게 군단의 방패 두 개 가야지 리얼 키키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효율이 좋다. 저번 시즌에 1,400원이었거든요 요게.
라이엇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200원을 낮춰줬어. 군단의 방패만. 이거만 200원 싸게 해줘가지고 괜찮아. 가성비가 존나 잘 나와요. 든든하잖아. 봐야 여러분들 방마저 보임? 졸라 든든하잖아 일단. 야 이거 두 개인데 <laughs> 개 든든하잖아. 상대가 AD 라인을 하면 쓸데없이 마방에 너무 투자하는 거 아닌가요? 첫 템이 이거예요. 이거 혹은 이거예요. 첫 템이. 첫 코어는 이거야. 이거 두 개. 그 다음 이거 올린 거야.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이거 완성해주고 요거. 요런 느낌. 벅차오르는 이런 느낌. AP면요? AP면은 그냥 여기에서 그 AP 높아가지고 계약해 올려도 돼요. 그리고 이게 1코어 올릴 때쯤에 13레벨 되더라고. 자, 해보니까 이거 올릴 때쯤 13레벨 딱 돼가지고 딱 돼. 대충 요런 개념이다. 예, 아다리가 아름다워. 마치 스타크래프트 그 막 3회처리 빌드처럼 그게 아다리가 딱 돼. 그 작시 완성하는 타이밍에 내 레벨이 그때 한 13렙이야. 졸라 아름다워. 아니? 솔직히 잭스면은 원래 파수꾼부터 갔잖아. 근데 파수꾼 이제 안 가지. 그러면 뭐부터 가야겠어? 닌탑부터 가야겠죠? 원래는 파수꾼부터 가는 게 정석이었는데 파수꾼을 이제 템트리에서 뺐으니까 닌탑부터. 웬만하면 보신 분들은 다 알 수밖에 없다. 이거 미니언이 많은데 지금? 뭐지? 이게 들어오는 이유가 정글이 왔다밖에 없는데? 정글이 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무도 없었어? 그냥 잭스였어? 뭐 일단은 뭐 잡아내는 모습이고요. 난 뒤에 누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뒤에 있긴 있었네. 뒤에 있긴 있었어. 뒤에 있긴 있었어.
이게 이군단 효과인가요?
아직 군단 안 갔는데요? 아, 에바다 이거. 와, 2대1? 이것이 이군단? 미쳤다. <laughs> 여러분 닌탑 개좋죠? 이래서 닌탑부터 간 거예요. 아이템 선택이 좋았다 진짜. 공 썼으니까 빼고. 어우, 잭스 참 어려워. 여기서 이제 군단 가야겠죠.
아! 대포 제발! 아, 나 너무 싫어. 대포! 아, 대포 먹으려고 인생 망했네 이거. 아, 대포 먹으려고 체력 한 1000 까였네 이거. 그거 잭스갈 것 같은데? 호? 와! What the fuck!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센스 진짜 미쳤는데. 야, 잘했는데. 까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야, 잭스 되게 잘한다. 근데 저 오른의 딜각을 다 차단을 잘하네. 그러니까 잭스가 이게 쉽지 않아. 잭스가 왜 어렵냐면 그냥 오른을 보면 그냥 무조건 Q 써. 거기서 만약에 오른이 W를 쓰잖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은 W 평타가 평타 판정이라 반격으로 씹어. 그래서 되게 힘들어. 오른 대 잭스 그 구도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 다이소냐고요? 아, 이거 지금 빌드예요, 빌드. 치밀하게 설계된 빌드예요. 이군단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발. 여기! 와, 저기 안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날뛰고 있습니다.
후, 나이스. 저게 안 죽으면 섭하지. 잠 못 자지.
자, 간다.
뭐야 이거.
충성.
아, 이군단 갑니다. 자, 여러분들 방마저 보이죠? 이 웅장한 방마저. 이게 이군단입니다. 여기서 이제 작쇼 올리는 거예요. 작쇼. 이렇게 하면 템창 안 부족하냐고? 어차피 하나 팔면 돼. 하나 팔면 되는 거라. 어? 뭐야 이거? 매법의 수정화살! 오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붙여주고 W 평타 빰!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잖아. 여러분들 지금 요놈 잡아라! 더블 까! 지금 타이밍에 이 옹골찬 방마저 보여 안 보여? 미쳤다. This is 이거다! 여기서 또 이거를 버리는 게 아니고 상위템 가고에 돌가붓이 있으니까 수치상으로 가성비상으로 군단 2개 올리고 그 다음에 상위템 올리는 게 훨씬 이득이다 이거야. 초반 타이밍에 이게 전투력이 너무 세요. 가격에 비해서. 쿨감도 나쁘지 않아. 군단 1400원으로 올라가면은 이 빌드 안 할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이게 1200원이라서 하는 거야. 1200원이라서. 이게 원래 1400원에서 1200원으로 200원 싸졌거든요. 아니 두 개의 방패 오른 이거 진짜 약팔이 아니에요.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하는 거예요 정말로. 왜 이렇게 애쉬들이 요즘에 잘 맞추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극기는 무조건 맞추는 거. 오른 4tier라고요? 이 빌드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보기엔 이 빌드 올라가잖아? 개같이 떡상한다. 1tier는 모르겠어 솔직히. 아트록스 이런 애들이 워낙 좋아서 1tier는 모르겠는데 나 2tier까진 자신 있다. 나 2tier까진 자신 있어.
군단의 방패가 조합비에 비해 스킬 가속이 공짜라던데.
되었습니다.
맞아요. 군단의 방패가 진짜 거의 너무 좋아. 이거 스킬 가속까지 붙어있어. 이게 방마저만 붙어있는 게 아니라 스킬 가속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진짜 버릴 게 없다. 그리고 13레벨에 딱 작쇼 들고 있으니까 강화 타이밍까지 완벽해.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고일 솔직히 성능은 여러분들 말 안 해도 진짜 좋죠, 가고일은. 이제 여기서 뭐 가가 올려도 되고, 근데 전 여기서 워모그 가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함. 체력이 상대적으로 좀 딸리니까 여기서 워모그 가는 게 딱 좋아 보이긴 하다.
가엔나 키리비.
일단 멀리 가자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니 할 거 같냐? 뭐야 이거? 오니? 저 가고일 있거든요?
마무리.
안 죽죠? 가고일도 있었어요. 여유로웠어 이거. 이제 가고일도 안 누를 정도로 여유로웠어요 방금. 되게 뭔가 선을 타는 것 같았지만 제 손가락은 1번에 올라가 있었다는 거. 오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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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전설의 출현.
키리비.
애쉬 너무 잘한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미안해, 벽을 못 넘어. 슈덴! 들어와 이 새끼들아! 고추리가 간다!
더블 킬 마무리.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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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거야! 이거다. 여러분 이겁니다. 드디어 찾았다. 답은 군단의 방패였다. 오니? 컷!
승리.
매우 큰 활약. 여러분들 이거야 이거. 이게 진짜 초, 중, 후 완벽해. 이 해신 작쇼가 터트리기 8초의 시간이 걸리는데 가고일 있으면은 충분히 시간 벌 수 있고, 그 다음에 군단의 방패 두 개로 그 초중반에 방마저 스킬 가속 다 챙기고, 그리고 가고일 올리는 또 그 군단의 방패를 쓰다 버리는 것이 아닌 상위템이 있으니까, 만약에 군단의 방패 상위템이 쓰레기다 그러면 이제 이 빌드의 약점이 되겠지. 하지만 작쇼랑 가고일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3코어에 그냥 워모그 올려버려. 그럼 체력도 무한이야. 이거 오른 지금 몇 티어냐? 어? 볼베 아래네? 형제 나란히 보기 좋네요. 뭐야? 야, 사이온 강철심장 좋은 거 아니었어? 왜 여기 있냐? 문도, 야, 문도도 뭐 강철심장 좋다며. 얘 왜 여기 있어? 야, 세주도 3tier야? 이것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 진짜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 가니까 안 되는 거야. 이거 가니까 안 되는 거야. 이거 가니까. 아, 진짜 이거 아니야. 오른은 이거 아니야. 나 다른 건 모르겠어. 오른은 이거 아니야. 내가 진짜 많이 해봤어. 이거 진짜 절대 안 돼. 이거 후반도 못 봐. 와우. 아, 느낌 오죠. 작쇼 터지면 방마저 한 300에서 200 되네.
승리.
아, 이거야. 이거자. 이거야. 이거야. 여러분, 저는 이거 뭐 일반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 일반 아니고 저 랭크에서 연구를 하기 때문에.
이 빌드 퍼지면 이번 시즌 탱커들은 고춘이한테 절해야 된다.
아니요, 다른 아이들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문도 이런 애들이 이 빌드 가서 좋을까는 모르겠는데, 솔직히 난 그건 모르겠어. 근데 오른은 좋아. 다른 애들은 몰라. 이건 오른 전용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나? 뭐 람머스 이런 애들이 가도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확실한 거는 강철의 심장 좀 함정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물몸이야. 너무 물몸이에요 진짜. 이게 약한 타이밍이 있거든? 강심 하나만 달랑 들고 있은 그 타이밍? 어우, 그거 아무것도 못해. 아니, 이게 후반에도 좋아. 이게 후반에도 좋은 게 진짜 포인트인 거예요. 이게 오른이 초반에 세봤자 후반에 구리면 솔직히 도루묵이거든요? 초반에 좋아봤자 후반에 만약에 이게 막 초반에 모든 힘을 다 소진해가지고 후반에 구리면은 얘는 안 되거든. 밤에 보시죠? 이거 안 팔아도 돼요. 이거 그냥 들고 있어도 돼. 나중에 이거 뭐 태블방 만들어도 되고, 아니 뭐 나중에 팔아도 되고. 만약에 상대가 치감 챔피언이었으면은 이거 안 가고 덤블. 탱로스요? 없어요. 탱로스 없어. 진짜 없어. 이 빌드의 장점이 약한 타이밍이 없어요. 약한 타이밍이 없어. 이게 최대 장점이야. 다 약한 타이밍이 없어. 약한 타이밍이. 오니? 여러분들 이 빌드가 올라가고 이 오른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지금 찍어놓자. 지금 찍어놓겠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보자고.
마오카이도 여기 있네. 슈덴 여기 다 여기 뭐 동창회야? 어? 자크, 나르, 마오카이, 볼리베어, 오른, 그라가스, 사이온, 말파이트, 초가스 여기 다 아는 얼굴들이네. 김치. 과연 4tier 거의 뭐 중간석 정도. 중간석이었던 오른이 고춘이 빌드가 올라가고 어떻게 바뀔 것인가, 나 너무 기대가 되는구만. 이거는 내일 제가 완벽하게 좀 정리 영상으로 또 따로 올려드릴게요. 왜냐면 또 템트리 영상에는 좀 템트리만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서. 기다려라 2tier! 오른이 간다! 근데 설마 군단의 방패 다시 비싸지진 않겠지? 에이 설마! <laughs> 너도 참. 아, 재수없는 소리 짓거리지 마! 설마. 아이 뭐 내 거 보겠냐? 야, 라이엇이 내 거 보겠어? 안 봐. 응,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작쇼 너프는 괜찮아. 군단의 방패 안 비싸지면 돼요. 이거는 딱 말했다. 다른 건 괜찮아. 군단의 방패 안 비싸지면 돼. 오케이?